자, 오늘 할 게임은 탐색하다 살아남기 해볼게요. 6인용 배슬풀. 자, 멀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시작하면은 일꾼 오른쪽으로 보내서 추가 유닛 받아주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부금 끄고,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바로 barrack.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카데미. 초반에 마린 2마리, 역마 1마리 이렇게 하면 입구 막힙니다. 피가 600에 아머사, 딜이 25 역마. 일반 마린 피가 75에 딜이 10, 고스트 피가 120에 딜이 30, 아머 5. 미네랄 같은 경우는 7덩어리 있고 1000원이라 되어 있지만은 자원을 캤을 때 1000원이 고정이 되기 때문에 무한맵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꾼 같은 경우는 스캔을 뽑았을 때 나오고 최대 15마리까지 뽑을 수 있고요. 초반에는 자원을 캐는 방식이기 때문에 좀 그지예요. 돈이 없는데 후반에 보스를 잡았을 때 나오는 돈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후반에는 약간 부자입니다. 초반만 되게 가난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현재 일꾼이 6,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7마리, 55번부터 적들이 쳐들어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8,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9,
작전 준비 완료.
10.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자, 10마리 뽑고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팩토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11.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팩토리 내려서 아래쪽에 머신 샵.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12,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13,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4,
부속 건물 완성.
15. 일꾼은 끝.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거긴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이러면 입구가 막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는 지미. 아, 좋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중대 건물로 입구를 막는 꼼수라 보시면 돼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아,
예, 대장님.
어이가 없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자, 일꾼 끝났고 앞에 바리게이트 설치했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Facility 빠르게 올려주고요. 업글 찍어야 되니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엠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여기는 레이너.
메딕 한 5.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01업. Barrack 하나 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그 다음에 고스트 뽑아줍니다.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다 벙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고스트 작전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드디어
작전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일꾼이 좀 바빠요. 할 게 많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이오닉 그 방업 찍을 필요 없이 공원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벙커 있으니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넘어가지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아머리는 2개 정도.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충 처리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는 업글 개수가 2입니다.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그 다음에 facility 올려주고 1차 방어선, 2차 방어선, 3차 방어선도 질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essel 한 마리 미리. 첫 번째 보스는 shield가 2500에 피가 10, armor는 255, 딜이 50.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중업글 찍어주고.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제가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직도 머네. 울트라 피가 400에 딜이 30, 히드라 피가 60에 딜이 15, 임페 캐리건 피가 400에 딜이 25, 총잡이 준비 피가 300에 딜이 30. 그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에 nuclear silo 건설.
부속 건물 완성.
두 번째 보스 shield가 5000에 피가 25, armor 255, 딜이 150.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 뽑아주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강화대 전투수정함 피가 2000에 아머 5, 딜이 80, 업글 계수. 일반 배틀은 피가 800에 딜이 80, 업글 계수 3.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1차 방어선, 2차 방어선, 3차 방어선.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얘를 리페어가 안 되네. 가스가 없어갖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유가 있을 때 팩토리 하나 더. 여유가 없을 것 같다, 왠지. 두 번째 보스는 쉴드가 7500, 피가 10, 아머 255, 딜이 200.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EMP.
부속 건물 완성.
야, 서플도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드 개발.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앞에 피 단 거 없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한 앞쪽. 뮤탈한테 맞는다고 해도 최대한 앞쪽. 왜냐면은 이게 스플래시 때문에 터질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mmand 뛰어서 인구수 확보해주고
이동.
여유가 있을 때 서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미네랄이
레이스 마리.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보스.
공격 대응. 갑니다.
Supply Depot가
아, 서플 부족. 초반에 서플을 좀 많이 줘놔야 되는데 이렇게 유닛을 뽑게 되면은 서플이 되게 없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좀 많이. 자, 앞에 피단 거 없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로 총 20마리까지 뽑을 수 있습니다. 다 뽑았네요. 배틀이 아니라 탱크 이제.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리가 마땅치가 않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가고 있어요.
자, 얘네 할 거 없으니까 퉁토포라도 하자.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 보스. 배틀 두 마리 죽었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아씨, 아래 뚫렸네요.
이동. 기꺼이.
전송 수신 중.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베슬 다섯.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탱크도 다 뽑았고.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저 입구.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재미있겠군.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송 수신 중.
완료.
예, 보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얼추 방어가 좀 된 거 같은데요, 지금.
전진 앞으로. 기꺼이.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전송 수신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이제 애들이 앞에 못 오고 다 죽습니다. 탱크를 무적방어 탱크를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최대한 눌러보고 나올 수 있을 만큼 다 뽑아주고요. 랜스는 다 뽑았고, 이게 이 맵이 좀 안 좋은 게 유닛 제한이 있어요. 특이하게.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자, 현재는 오자마자 다 죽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죽입시다. 죽이고 다시 뽑아. 피가 너무 개피해요. 자, 현재는 아까 물량이 엄청나게 쌓여 있었는데 지금 탱크한테 다 맞아주고 있고요.
보고드립니다.
예전에 제가 이 맵을 플레이를 했을 때는 메딕으로 입구 막고 최대한 시간 끌어서 플레이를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중립 건물로 입구를 막는 개꼼수가 있네요. 자, 다시 나왔고 얘는 앞쪽으로 당겨줍시다. 피가 많기 때문에 몸빵. 현재 모든 업글 다 찍었고,
항로 설정 완료.
자, 인구수 200. 생존자는 좀 위험하니까 저 뒤에다가, 그 다음에 랜스와 두 마리 빼서 마린 죽이고, 필요 없죠 얘네들 마린들.
대기 공격 대역으로.
그 다음에 탱크나 더 늘려줍시다. 그 다음에 이레디 개발. 방업도 좀 찍어주고.
피가 600에 딜이 50, 영웅 울트라. 그 다음에 어둠의 맹독배, 영웅 히드라죠 이거. 일반 히드라는 피가 60인데 영웅 히드라는 딜이 20. 총잡이 좀비. 현재는 그냥 오자마자 애들 다 죽습니다. 레이스 하나 죽은 것 같은데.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세레브스.
말씀하십시오, 사령.
강화된 세레브스 딜이 11. 일반 세레브스는 딜이 8. 그러니까 일반 뮤탈은 딜이 8, 영웅 뮤탈은 딜이 11. 돈은 남습니다. 이게 탱크가 어느 정도 물량이 쌓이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지상 애들이 접근을 못하는 것 같아요. 물량이 존나 많기 때문에 접근이 아예 안 되는 것 같고, 공중 같은 경우는 이쪽에 레이스랑 뭐 벙커에 고스트 좀만 채워두시면은 녹습니다. 자, 이렇게 제한시간 모두 다 버티면은 게임 승리. 이 맵 같은 경우는 초반에 메딕으로 입구를 막아도 돼요. 근데 가끔 이게 앞에 유닛을 너무 안 잡게 되면은 메딕을 때립니다. 그러면 좆돼요. 아니면은 캔낫을 유도한 다음에 유닛이 너무 쌓이면은 컴퓨터 유닛이 안 움직이는 버그가 있는데, 그 버그를 이용해서 깨는 방법도 있고, 깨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초반에 개꿀 꼼수는 그냥 초반에 팩토리로 이쪽 입구를 이렇게 막아주는 게 저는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막아주는 게. 초반에는 돈이 없지만 보스를 잡게 되면은 미네랄은 상당히 많이 남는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걸어다니는 시체. 자, 이렇게 물량은 계속 계속 나옵니다. 이 컴퓨터의 건물이 이게 무적이라고 알고 있어서 쳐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탱크의 딜은 115. 레이스도 약간 쓸만해요. 기본 데미지가 50이나 되기 때문에. 업글 개수는 3. 자, 이렇게 제한시간 모두 버텨갖고 배터리 충전이 끝나서 클리어 했습니다. GG.